사랑하는 나의 아들, 딸들아, 들어라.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한다. 너희는 너희가 하고 있는 기도가 믿음 가운데 거하게 하여라. 너희가 하고 있는 기도가 습관적인 기도가 아니라 믿음의 기도이기 바란다. 내가 너희의 구원자임을 믿는 그 믿음 말이다. 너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느님의 활발히 움직이심과 현존하심과 생명의 열매 맺음을 위하여 너희가 하고 있는 기도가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라. 너희는 기도가 마치 너희가 무엇을 행하기 위한 주술과 같은 기도가 되지 않도록 경계하여라. 믿음의 기도로서 진리와 영 안에서 기도하기 위하여 내 십자가와 수난의 공로를 통해 성령 안에서 내가 너희의 구원자임을 확신하는 믿음 가운데 기도하기 바란다. 그리하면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면 흑암의 세력에서 그들을 구출해 낼 것이다. 해방의 역사함을 그들 안에서 보게 될 것이다. 너희가 흑암의 세력에서 그들을 건져내기 위하여 너희가 하고 있는 기도가 자신의 의의 뿌리를 둔 기도가 아니라 생명의 나무의 근원을 둔 기도가 되게 하여라. 성령님과 더불어 너희는 영 안에서 기도하여라. 그것은 내 십자가의 공로와 수난의 공로, 내 보혈의 권능과 이름의 권능을 철저히 믿고 의탁하는 신뢰 가운데 행하는 기도를 의미한다. 너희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이기를 바란다. 자기의의 근원을 둔 기도가 아니라 믿음의 근원을 둔 영과 진리 안에 거하는 믿음의 기도를 하여라. 그리하면 승리하게 될 것이다. 매사에 내 십자가의 공로, 내 수난의 공로와 이름의 권능과 보혈의 권능을 믿고 나아가기 바란다. 너희 모든 삶의 영적인 삶과 육신에 속한 삶을 통틀어 너희는 매사에 내 보혈의 권능과 이름의 권능 그리고 수난의 공로를 적용시켜라. 그것은 내가 너희의 구원자임을 믿고 의탁하는 마음의 자세이다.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참다운 신앙이다. 너희가 생각하는 신앙의 자세, 신앙의 열성이 아니라 진정 내 십자가와 내 수난의 공로와 보혈의 권능과 이름의 권능을 믿고 의탁하며 내게로 나오며 나를 구원자로 너희가 믿고 의탁하는 그 믿음 말이다. 그러한 확신 말이다. 아멘.